2020 2학기 중간고사 언남고 20번 문제입니다. 그림은 우리나라 발전소에서 생산된 전기에너지를 가정으로 공급하는 과정을 나타낸 것이다. 자, 그림 맨 앞에 발전소가 있고요. 맨 끝에 가정이 있고 중간에 뭐 변전소, 변압기 뭐 이런 것들이 있는 거야. 됐죠? 그 다음에 발전소에 붙어 있는 게 초고압. 확 전압을 끌어올리지. 그래야지 전력 손실이 줄죠. 전류가 줄어서. 그죠? 그 다음에 송전선 쭉 오고요. 가정 바로 옆에 이제 주상변압기. 됐죠? 전봇대에 있는 거 말하는 거야. 됐죠? 이렇게. 이것도 거의 붙어있죠. 됐어? 이렇게. 중간에 이제 변전소와 변압기들이 있고요. 거기에 송전선이 있고. 됐죠? 이렇게. 갑니다. 자, 기역번에 송전선의 저항에 의해서 열이 발생한다. 자, 송전이란 게 발전소에서 만든 전기를 가정까지 보내는 과정이죠. 그때 당연히 송전선을 통해서 올 수밖에 없고 송전선에 전류가 흐르면 당연히 열이 발생하겠죠. 열 발생해. 그러니까 당연히 손실이 있는 거지. 그죠? 됐어요. 기억 맞고요. 됐지? 이번에 초고압 변전소에서는 자, 선생님이 금방 말했네. 전압을 확 끌어올리죠. 확 끌어올려. 전압을 확 끌어올리면, V를 확 올리면 누가 떨어지니? 전류가 확 떨어지죠. 그래서 전력 손실을 줄이는 거죠. P 손실, 전력 손실을 줄이는 겁니다. 됐죠? 이렇게 됐죠? 따라서 초고압에서는요, 송전선에서의 손실을 줄이기 위해서 전압을 낮추는 게 아니라 높여야죠. 이렇게 높여야 돼. 그래야지 전류가 줄어서 손실이 줄는 거야. 틀렸어요. 왜냐면 보세요. 송전소에서 만든 피송전, 그죠? 송전 전력, 요건 일정한 거야. 요건 일정한 거야. 설명 잘 들으세요. 그럼 여기 VI잖아. VI, 그죠? 피송전, 송전 전력이, 그죠? 전력 P는 VI니까 됐어? 여기 일정한데, 뭘 줄여야 되냐면 요걸 줄여야 돼. 요걸 줄이려면 요걸 늘려야지 여기 줄 수밖에 없죠. 곱한 값이 일정하니까. 요걸 줄여야. 자, 핀 손실을 구하는 방법이 뭔데? 손실전력 I제곱 R이잖아. 그죠? 요게 줄어야 줄겠죠. 그죠? 됐어? 송전선의 저항은 이제 고유한 거니까 이거는 변하기 힘들고요. 됐죠? 됐어? 따라서 요걸 줄여야 되니까 높여서 줄이는 겁니다. 그죠? 나중에는 높이는 게 맞아. 틀렸어. 2번. 됐지? 자, 이번에 주상변압기. 자, 우리 집으로 오는 거야. 몇 볼트로 와야 돼? 220볼트로 와야죠. 그죠? 주상변압기에서 220볼트로 집에 보내주는 거야. 물론 조그만 공장 같은 데는요, 좀 더 커. 뭐 380 이렇게 가거든. 참고하시고. 자, 주상변압기에서는 가정에서 사용할 수 있는 전압으로 낮춰서 공급한다. 맞죠? 맞는 말이죠.
이게 주가 뭐냐면 뭐 전주, 전신주, 무슨 말인지 알지? 전봇대. 거기 위에 있는 변압기. 그죠? 됐어요? 요 그림, 요 그림, 여기, 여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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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그죠? 요겁니다. 알겠죠? 그림이 작지만 어쨌거나 디귿 맞습니다. 그죠? 따라서 2020 2학기 중간고사 언남고 20번 문제의 정답은 기역과 디귿이 맞습니다.